샬롬, 4월 19일 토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실 묵상 포인트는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와 유익을 가져다 주는가 라는 주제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는 사건은 단지 한 영웅적인 인물의 죽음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위한 구속 사건입니다. 그의 죽음은 육신적 고통을 넘어서 죄와 죽음에 대한 승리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어떤 반응들이 있었는지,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희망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44절, 45절 말씀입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해가 중천에 떠 있을 시간인 정오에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기 전에 흑암이 임했던 것처럼 십자가를 통해 새 출애굽을 이루실 때도 어둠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제 새 이스라엘인 우리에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인자이신 예수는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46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유대 백성과 지도자들은 예수를 죄인으로 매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의 죽음을 지켜본 이방인인 백부장은 그분을 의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원수를 위한 예수의 기도에 십자가의 강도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이제껏 재판과 장례 과정에서 빌라도와 백부장과 의로운 요셉이 예수의 무죄를 증명했고 그분이 세상을 구원하고 다스릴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자이셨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를 죽인 자의 입에서 십자가 위에 예수가 무죄라는 고백이 나왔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예수의 기도도 응답된 것입니다.
50절에서 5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놀랍게도 아리마대 요셉이 담대하게 그리고 당돌하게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신을 요구하여 새 무덤에 장사 지내줍니다. 공회원으로서 자신의 지위를 사용하기도 했지만 그의 이런 행보는 그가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기에 가능했습니다. 예수에게서 그는 자신이 기다려온 하나님의 나라를 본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본 것입니다. 또 갈릴리에서 무덤까지 예수님을 한결같이 따르는 여인들은 시신의 불 향품과 향유를 예비합니다. 말로 장담하던 제자들은 없는데 연약한 여인들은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방인 백부장, 의인 요셉, 그리고 이름 없는 여인들, 그들이 참 제자의 모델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첫째, 그분의 죽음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벽을 허물며 새로운 관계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죽음은 절망 속에서도 새로운 희망을 주며 우리가 그분을 따를 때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